야, 아니 이거 시작하자마자 이게 뭐야? 야, 딱 봐도 오늘 달빛술사 더럽게 원하는 우리 주인분 온 것 같구만. <laughs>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자, 오늘은 마법의 세계 속으로 라는 우리 주인분께서 신청해 주셨고요. 크리스탈 이십팔만 삼천 개! 자, 그러면 우리 주인분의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콩님, 저는 제가 뽑기를 혼자 했을 때 레전더리가 나오면 항상 바다요정만 먹었습니다.
바다의 힘을.
그래서 이 바다요정 좀 그만 뽑고 싶어 콩콩님에게 대리 뽑기를 부탁드리게 되었어요. 지금 바다요정만 네 마리만 먹었고 나머지 쿠키들은 없습니다. 어, 그러네. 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랙펄, 서리여왕, 그리고 달빛술사가 없어. 진짜 레전더리 중에 바다요정만 먹은 거야. 어? 저는 명함 뚫는 걸 너무나도 좋아하는 편이지만 바다요정만 나와요. 그래서 제발 다른 레전더리 명함과 특히 달빛술사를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리뽑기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해드려야죠. 예, 많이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우리 주인분의 크리스탈 이십팔만 삼천 개, 이걸로 사실 달빛술사를 노린다? 조금 어려워요. 예, 어렵습니다, 솔직하게. 근데 제가 누굽니까? 명함 뚫기의 장인 레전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이리. 제발 달술 나와라, 제발. 주인분, 근데 그렇게 많이 바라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시작하자마자 왜 보라색들이 이렇게. <laughs> 어, 근데 에픽 쿠키는 잘 나와. 어, 이거 좋은 점이죠, 여러분들. 어, 좋은 점입니다. 예. 오, 그렇지. 어, 뭐야 이거.
너도 서론을 그리고 있느냐? 운명을 거스르려 들지 마라.
어우, 그냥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우리 서리여왕님께서. 자, 한번 오늘 과연 뭐가 나올지. 갑자기 꿈이 흐르고 머시기가 춤을 추네요. 그거 나올지. 일단 여기서 우리 차장님과 어, 그 다음에 술을, 스파클링맛 쿠키가 이게 술 대접하는 애 아닌가?
상쾌하게 가죠.
차장님, 음주운전은 안됩니다. 검거됐어. 하지마. <laughs> 아니 무슨 차량 음주운전도 아니고 열차 음주운전은 내가 또 처음 보네. 음주운전 현장 검거 완료. 자, 오랜만에 한번 컷신도 용커클 나왔으니까 시원하게 이렇게. 누구세요?
숨어도 소용없어.
블랙레이즌 참 달달하지? 그렇긴 해. 어, 자, 우리 서리여왕 조각 또 나왔고요. 좋습니다.
겨울이 오고 있어.
아! 시작부터 소식이 좋아요. 예, 겨울은 아직 안 지났다. 지금 봄이 되질 않았어. 왜? 서리여왕 소르베가 건재하잖아. 우리 주인분 소서덱 하셔야겠다. 소서덱.
멋쟁이 차장님 등장!
그렇지. 아유 뭐야? 이런 게 진짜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차장님 두 마리에다가 블랙펄 조각에 달빛술사 조각. 이게 진짜 맛있지. 용커클! 그렇지. 자, 누구세요?
잠시 검표 시간이 있겠습니다.
아니 근데 님들 그거 알아요? 지금 차장님 벌써 거의 한 사성 다 돼가시는데?
겁도 없어.
심해 속 고요를 느끼게 해줄게.
내 스스로가 무섭다니까 요즘 애들아? 나 요즘 내 스스로가 무서워. 아우 달빛술사 조각. 어 너무 맛있고요. 너무 맛있고. 야, 설마 달빛술사도 이거 조각으로 완제품 만드는 거 아니야? 어? 콩콩님 솔직히 말하세요. 데브시스터즈랑 진짜 짰잖아요. 뭔 개소리야. 데브시스터즈가 내 계좌를 쥐어 짜는 중이지. 현질을 내가 얼마나 하는데 이 녀석아. 콩콩님 배가 아픕니다. 아, 벌써 아프면 안 돼요. 더 아플 예정입니다.
숨결까지 얼려주마.
더 아파야지 얘들아. 아이 참나 참나. 아이 또 요커클이야?
강은 흐르고 춤을 춰요.
아!
저를 깨운 분이 당신이군요.
이거잖아 얘들아. 뚫어 뚫어 뚫어. 명함을 그냥 다 뚫어 뚫어 뚫어. 아니 이거 명함이 어디 갔어 얘들아. 무슨 일이야 이거. 아 근데 진짜 우리 주인분 그동안 바다 요정으로 억까당한 거 여기서 복구 받네요. 예? 그렇지 그렇지. 어우 여기서도 차장님이 이렇게 시원하게 나와주시고 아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원래 사람들이 보통 이러거든요. 콩콩님 오늘은 마라탕, 오늘은 무화과가 먹고 싶습니다 이러다가 오늘 좀 선 좀 넘는 것 같으니까 콩콩님 저 진짜 무화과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갑자기 성냥팔이 소녀가 되어버린. 안 되지 안 되지. 돌아가!
바다의 힘.
돌아가 이 녀석아! 어? 이 녀석 이 녀석 우리는 더 뽑을 거야. 레전더리만 네 마리 뽑아버렸네. 근데 네 마리가 전부 종류가 달라.
이 맛에 대리뽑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맞서 싸우겠어요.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말이야, 바다요정으로 또 나와버렸어. 근데 우리 주인분 좀 스트레스 받긴 하겠다. 요즘 제일 최악이라는 바다요정을 또 드셨네. 바다요정 억가계정은 맞긴 하네. 어, 속보입니다. 지금 화장실에서 육십 분째 못 나오고 있다고요? 어이, 화이팅 하시고. 어떻게 근데 어? 이렇게 잘, 솔직히 여러분들 내 영상 보면서 시원시원하게 잘 뽑으니까 대리만족은 된다. 인정? 솔직히 대답으로는 공공님 배 아파 죽겠습니다 이러면서도 솔직히 잘 뽑으니까 그냥 시원시원하잖아. 너무 잘 나오면 좀 그렇다고요? 아 그래? 이제 오만 크리스탈요 남은 가운데, 자 과연 마지막으로는 뜰 녀석은 과연 누구인가? 요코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누구세요? 어 잠깐만, 전설은 맞다! 가 아니네.
아니야.
꼼짝 마! 악당이다.
우리 카피카피의 전설 징크스맛 쿠키가 왔네. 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총 결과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르베맛 쿠키 하나, 서리여왕 하나, 달빛술사, 블랙펄 각각 하나씩, 그 다음에 바다요정의 바다요정 총 이십팔만 개로 여섯 마리. 이거 거의 기대값의 일 점 오 배를 뽑은 거거든요. 보통 한 삼십만 개면은 사 점 오 개 정도가 적당할 것 같은데 여섯 마리까지 뽑았다. 이거 진짜 선을 잔뜩 넘어버린. 어, 시원하게 뽑았잖아. 아, 스킨까지 부탁드린다고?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아이 뭐 주인분 스킨은 뭐 그냥 보너스로 해드릴게. 자 이거 그렇지 그렇지 없던 거.
이걸로 끝이다.
자 다음에 누구? 아이 참나 진짜. 이거 이거 가라.
자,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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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누구 먹고 싶어? 솔직히 한정 스킨 중에 여러분들 제일 뭐가 이쁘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 녀석입니다.
쿵짝, 쿵짝.
아이씨! 사실 지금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녀석입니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그렇지, 암행어사. 근데 암행어사보다는 사실 오이스터맛 쿠키죠. 이거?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이거 보고서 공공님 저 배가 아파 죽겠습니다. 응급실에 와 있어요. 링겔 맞고 있다고요 하시는 분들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